어깨가 아프고 팔을 들어 올리기가 힘들어질 때 어깨 정밀 검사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병원에선 충돌증후군이라 진단하고 어떤 병원에선 견봉하점액낭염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병원에서는 석회화 건염이라고 하기도 하고 다른 곳에서는 오십견 초기라고 합니다. 대체 내 어깨 병명은 뭐고 왜 이리 아픈 걸까요? 이는 어깨 질환이 동일한 원인으로 인해 여러 가지 증상이 겹쳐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근본 원인은 상완골과 견갑골이 만나는 공간이 좁아지는 것입니다. 공간이 좁아지니 충돌해서 충돌증후군. 좁아진 공간에 위치한 극상근건은 마찰에 의해 염증이 생기니 석회화 건염, 염증이 누적되면 조직 변형이 일어나 석회화되거나 파열이 생깁니다. 또 건뿐만 아니라 견봉하 점액낭도 마찰에 의해 염증이 발생합니다. 이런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관절이 점차 굳어져 오십견으로 발전하기 쉬운데 따라서 위의 증상들이 나타나는 상태에서 오십견 초기라고 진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